우리가 알고 있는 역사가 전부일까요? 조선왕조실록 속에는 사라진 기록이 존재할지도 모릅니다. 이 실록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권력을 감시하는 거울이었고 왕조조차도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특정 기록이 누락되거나 왜곡될 수 있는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연산군 시대의 사초 변개 사건은 권력이 자신의 정당성을 지키기 위해 역사를 마음대로 수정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런 공백은 현대 연구자들이 고문헌을 통해 복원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기술의 발전은 역사적 진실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현재도 진실이 왜곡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능력이 중요해졌습니다. 결국 역사는 과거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이야기입니다.